안녕하세요. 인생이모작코치 독서모임 규장서 대표리더 이용규입니다. 오늘의 습관 챌린지, 놓치고 싶지 않은 나의 꿈 나의 인생 2권 PMA 스텝 5 행복하라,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하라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해지려면 행복하듯이 행복해야 한다. 행복해지려면 행복하듯이 행복해야 한다. 행복해지려면 행복하듯이 행복해야 한다. 얼른 뜻이 저한테 와닿지가 않습니다. 새로운 사고로서 새로운 사고로서 새로운 행동에 이를 수 있듯이 새로운 행동으로서 새로운 사고에 이를 수 있다. 열정적인 사람이 되십시오. 미소를 지으십시오. 사람들은 긍정적인 사람을 알아보면 그런 사람과 가까이 지내고 싶어 합니다. 행복해지려면 행복하듯이 행복해야 한다. 새로운 사고로서 새로운 행동에 이를 수 있듯이 새로운 행동으로서 새로운 사고에 이를 수 있다. 열정적인 사람이 되십시오. 열정적인 생각을 가지면 열정적으로 행동하게 됩니다. 미소를 지으십시오. 자신에게 그리고 세상을 향해. 그러면 당신이 굳이 정신을 집중하지 않아도 내면의 기쁨과 열정이 저절로 솟아나는 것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긍정적인 사람을 알아보며 그런 사람과 가까이 지내고 싶어 합니다. 이러한 삶의 질적 변화는 부정적인 생각을 몰아내고 유익하고 건설적인 생각과 경험에만 마음을 둘 때 일어납니다. 긍정적으로 사고하면 기쁨에 넘치는 태도가 선물처럼 저절로 다가옵니다. 꼭 걱정해야겠거든 긍정적으로 걱정하십시오. 좀 이율배반적인 얘기 같습니다만은 꼭 걱정해야 되겠으면은 긍정적으로 걱정하시라는 얘기입니다. 맥스웰 멜처 박사는 정신인공두뇌학에서 독자들에게 건설적으로 걱정하라고 말합니다. 건설적으로 걱정하는 그 내용은 걱정은 미리 잘못된 일에 대해 생각하는 것이며 따라서 걱정이라는 고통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의식적으로 잘 될 것만 생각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걱정이라는 고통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의식적으로 잘 될 것만 생각하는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건설적인 걱정에는 두 가지 간단한 원칙이 있습니다. 이 원칙을 메모지에 적어 걱정에 대한 처방약으로 삼아 지니고 다니십시오. 첫째, 무엇 무엇에 대한 내 도전의 최선의 결과는 무엇 무엇이 될 것이다. 무엇에 대한 내 도전의 최선의 결과는 무엇이 될 것이다. 둘째, 무엇 무엇이 현실로 이루어질 가능성은 매우 크다. 무엇 무엇이 현실로 이루어질 가능성은 매우 크다. 문제가 생겼을 때 자신이 어떤 결과를 바라는지 상상하십시오. 그런 다음에 그 생각을 당신의 마음속에서 반복 재생해 점차 자신감과 용기를 내면화하십시오. 멜처 박사는 우리의 잠재의식은 진짜 경험과 상상 속의 경험을 구분하지 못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잠재의식은 진짜 경험하고 상상 속에 머릿속에서 경험한 내용을 구분하지 못한다고 여러 부분에서 강조했습니다. 그는 이러한 이론은 다음과 같이 이용하라고 제안합니다. 매일 일정한 시간을 정해 눈을 감고 자신의 목표에 대해 이미지화합니다. 자신이 그 목표를 이미 이루었다고 상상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이룬 목표가 어떤 느낌, 어떤 냄새, 어떤 모습인지 그려봅니다. 자신이 부정적인 생각에 잠겨 있는 걸 발견하면 즉시 그 생각을 버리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그 우울한 이미지를 당신이 인생에서 진정으로 바라는 마음의 그림들로 대체합니다. 한번 시도해 보십시오. 효과가 있을 겁니다. 당신이 체험할 근사한 느낌은 바로 PMA의 결과물입니다. 이 PMA의 결과는 긍정의 마음가짐 태도의 결과물이 되겠습니다. 주어진 상황에 대한 당신의 태도는 당신만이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부정적인 사고라는 진흙탕에서 뒹군다면 당신의 몸에 진흙이 묻을 것이고 주위 사람 모두가 그걸 알게 될 것입니다. 그보다는 당신이 원하는 일과 성공을 가질 수 있다는 확신을 마음에 새기십시오. 꼭 걱정해야 되겠거든 긍정적으로 걱정하십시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서울 노원구 당현천을 걸으면서 PMA 5번째 행복하라, 그리고 남을 행복하게 하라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책의 저자 나폴레온 힐의 놓치고 싶지 않은 나의 꿈 나의 인생, PMA 5번째 행복하라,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하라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은 좋은 영상을 촬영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